송가인, 그녀의 이름은 이제 단순히 가수의 이름을 넘어섰다. 이천이십사 년 제사십구 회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 송가인은 다시 한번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여성 가수 부문 일 위라는 영예를 안았다. 그 결과는 송가인의 엄청난 인기를 입증하는 중요한 지표가 되었으며 그녀가 한국을 대표하는 가수로서 세계 무대에 우뚝 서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각인시켰다. 송가인이라는 이름은 이제 그 자체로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 그녀는 단순히 가수에 그치지 않고 음악과 무대를 통해 한 나라의 전통과 문화를 전 세계에 알리는 문화 대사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해내고 있다. 그녀의 행보는 한국 대중음악의 역사에 큰 획을 긋는 중요한 발자취로 남을 것이다. 일. 송가인의 독보적인 매력. 그녀가 왜 사랑받는가? 송가인의 음악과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다. 그녀의 무대는 하나의 예술 작품이자 관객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는 공연이다. 송가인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웅장한 대서사시와 같은 힘을 지니고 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음의 나열을 넘어서 듣는 이의 감정을 깊이 움직이고 그 곡이 지닌 이야기와 메시지를 온전히 전달한다. 이러한 송가인의 목소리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특성을 살리면서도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감동을 준다. 송가인이 가진 매력은 목소리뿐만 아니라 무대에서의 존재감에서도 드러난다. 그녀는 언제나 자신이 서 있는 무대 위에서 관객과의 교감을 중요시한다. 그녀의 무대는 마치 대화처럼 관객과 송가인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특별한 소통의 장이다. 이처럼 송가인의 무대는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하나의 예술적 경험으로 다가간다. 송가인 특유의 무대에서 그녀가 전달하는 감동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가사를 넘어서 감정을 표현하고 그 감정을 고스란히 무대 위에서 관객에게 전해준다. 이러한 그녀의 독특한 매력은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의 특성을 넘어서 다양한 세대와 국적을 아우르며 팬들을 끌어들인다. 송가인의 무대가 예술적인 이유는 그녀가 공연에서 보여주는 카리스마와 감동적인 표현력 때문이다. 그녀는 한복을 입고 무대에 오를 때마다 한국 전통 문화의 아름다움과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한 모습을 보여준다. 이로 인해 그녀는 단순히 가수로서가 아니라 한국의 문화 아이콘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팬들은 그녀의 무대에서 한복을 입은 모습에 깊은 존경과 찬사를 보내며 그녀가 보여주는 전통의 미를 높이 평가하고 있다. 이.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일 위의 의미. 이천이십사 년 제사십구 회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 송가인은 여성 가수 부문 일 위를 차지하며 또 한 번 그 위상을 확고히 했다. 그녀가 이번 투표에서 얻은 표수는 십이만 삼천육백삼십육 표로 전체 득표수 사십만 이천오백십구 표 중에서 압도적인 지지를 받았다. 이러한 결과는 단순히 그녀가 대중의 사랑을 받는 가수가 아니라 그 자체로 하나의 문화 아이콘임을 의미한다. 송가인의 일 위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인기뿐만 아니라 그가 무대에서 창조해내는 감동과 예술적인 가치가 결합된 결과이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관객을 즐겁게 하는 것을 넘어서 깊은 예술적 경험을 제공하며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한다. 팬들은 송가인의 무대에 대해 박물관에 전시되어야 한다고 말하며 그녀의 공연이 단순한 예술을 넘어 한국 전통의 아름다움을 전 세계에 알리는 역할을 한다고 찬사를 아끼지 않는다. 송가인의 일 위는 또한 그녀가 한국을 넘어 세계적인 스타로 자리 잡았음을 의미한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한 장르의 경계를 넘어서 전 세계의 다양한 문화와 세대에게 감동을 선사하며 그녀의 팬층은 점차 확대되고 있다. 송가인의 매력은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에게도 강력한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그들의 뜨거운 응원은 송가인이라는 존재를 더욱 강력하게 만들고 있다. 삼. 송가인의 글로벌한 영향력. 송가인의 영향력은 이제 한국을 넘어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다. 국내 팬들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까지 그녀의 무대에 열광하며 송가인이라는 이름을 전 세계적으로 널리 퍼뜨리고 있다. 그녀의 팬들은 송가인만의 독특한 매력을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예를 들어 팬들은 뉴욕 타임스퀘어 전광판 광고 서포트를 통해 송가인의 이름을 알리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다. 이러한 글로벌한 서포트는 그녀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하나의 브랜드로 자리 잡았음을 시사한다. 송가인의 무대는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녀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요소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전 세계의 다양한 문화권에서도 사랑받을 수 있는 공연을 만들어가고 있다. 이는 송가인이 문화 교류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한국 전통 문화의 아름다움을 세계에 널리 퍼뜨리고 있다는 증거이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음악을 듣는 것이 아니라 관객들에게 문화적 가치를 체험하는 기회를 제공하며 이는 송가인의 무대가 특별한 이유 중 하나다.
송가인의 글로벌 팬덤은 점점 더 확대되고 있으며 그녀의 인기는 이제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인정받고 있다. 송가인의 이름은 이제 아시아뿐만 아니라 유럽, 북미, 남미 등 다양한 지역에서 불리고 있으며 그녀의 공연은 전 세계에서 열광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 그녀의 팬들은 송가인 파워라는 구호를 외치며 그녀의 음악과 무대를 사랑하는 열정을 나타내고 있다. 이와 같은 글로벌한 지지는 송가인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세계적인 스타로서의 입지를 넓혀가게 만들 것이다. 사. 송가인과 전통문화의 연결, 예술을 넘어서. 송가인은 단순히 가수로서 활동을 이어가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대한민국의 전통문화, 특히 한복을 비롯한 전통 의상과 음악을 세계 무대에 소개하며 한국 문화의 아름다움을 널리 알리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다. 그녀는 한복을 입고 무대에 오를 때마다 한국 전통의 미와 현대적 카리스마를 완벽하게 결합하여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한다. 이러한 그녀의 모습은 단순히 예술적 성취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한국 전통문화의 가치를 세계적으로 전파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송가인의 무대에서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바로 그가 전통과 현대를 잇는 역할을 한다는 점이다. 그녀는 전통적인 음악적 요소와 현대적인 음악적 감각을 결합하여 트로트라는 장르를 더욱 현대적인 감각으로 해석하고 있다. 이는 단순히 대중적이지 않은 장르에 머물지 않고 전 세계의 다양한 팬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작품을 만들어내는 중요한 원동력이 된다. 송가인이 이룬 성과는 단순히 그녀의 이름을 높이는 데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한국을 대표하는 전통문화의 대사로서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으며 많은 이들에게 한국 전통의 아름다움과 가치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 송가인의 공연은 그 자체로 한국 문화를 널리 알리는 중요한 장이 되고 있으며 이러한 활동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다. 오. 송가인의 음악적 성과와 미래의 비전. 송가인의 음악적 성과는 단순히 그녀의 과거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다. 그녀는 현재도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통해 자신의 경계를 확장하고 있다. 최근 그녀는 전설적인 가수 심수봉과의 협업을 통해 새로운 음악을 발표할 예정이며 이 두 아티스트의 만남은 한국 음악계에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된다. 팬들은 이미 이 두 전설적인 아티스트의 협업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으며 이는 한국 음악 역사에서 또 다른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
송가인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도전과 혁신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경로를 개척할 것이다. 그녀는 이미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투표에서 여성 가수 일 위를 차지하며 그 존재감을 확고히 했으며, 이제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트로트를 넘어서는 새로운 장르의 문을 여는 계기가 될 것이다. 또한 송가인은 국내외 팬들과의 소통을 계속해서 강화하며 그들이 더욱 열광하는 무대를 만들 것이다.